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모비디안 i8000 내비게이션은 설치가 쉽고 소리가 크지만 사용자에 따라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신중한 선택을 권장합니다. 4위입니다. 아이나비 Extreme 3D T link 내비게이션 LS2000은 크기와 성능이 만족스러워 추천합니다. 신속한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GPS 성능도 좋은 편입니다. DMB도 잘 잡히고 전반적으로 훌륭한 제품이에요. 3위입니다. 아이테라 i70은 32GB 용량과 TPEG 기능으로 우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무상 AS 2년과 편리한 후방 퀵뷰로 더 안전한 운전을 도와줍니다. 피드백도 긍정적이며 차량의 장착 후 기대할 만합니다. 2위입니다. 아이나비 Extreme 3D T link LS2000 내비게이션은 크기와 기능이 적절해 사용이 편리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고 화면 해상도와 음량에 만족하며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. 적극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아이테라 i80 32G 내비게이션은 고해상도 화면과 다양한 기능으로 우수하지만 후방 카메라와 내비의 간헐적 오류가 아쉬워요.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기대해봅니다.